스쿠터 무브볼인데요. 반도 무브볼이고 12g짜리입니다. 이거를 네오포르트에 한번 갈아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요게 무브볼이거든요. 여기에 이걸 꼽을 건데 반도거를 무브볼 방향이 있는데 이쪽하고 이렇게 방향이 있는데 상관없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힘이 쏠리는 방향으로 넣어야 된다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서로 요렇게 서로 마주보게 요쪽에 하나 이렇게 넣고 그리고 요걸 바깥으로 이렇게 마주보게 넣어도 되고 아니면 뭐 한쪽 방향으로 넣어도 되고, 근데 저는 이렇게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넣을 거거든요. 딱히 정해진 건 없고.